자, 세 번째 편에서는 댓글을 가져올 거예요. 댓글을 이제 수- 모을 거예요. 예, 댓글 수집 자동화 이렇게 이름 짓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수집을 한번 자동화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위에 것은 그대로 가져와서 어, 우리가 계속 쓸 거니까 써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얘도 이제 그대로 써주도록 하고요. 어, 불필요한 거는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soup의 find all li는 필요 없는 거죠. 지워버리도록 하고요. 어, 전 시간에 썼던 거니까. 예, 그리고 어, 요거는 또 필요하겠죠. 예, 페이지 일도 필요하겠네요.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자, 페이지 일 같은 경우는 계속 변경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함수로 하나로 설정을 할 거고요. 음, get 그리고 어, 리플이라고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는 일 어, 가져오도록 하고요. 이렇게 하면은 댓글을 쫙 가져오겠죠. 네. 자, 그래서 어, 일단 페이지는 일로 세팅이 돼 있고 여기에 이제 넣는 이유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 페이지 일을 넣는 이유가 있어요. 자, 요거를 이제 하는데 이- 이거는 이제 점수 댓글을 이제 써놨는데 음, 이거 말고 어, 요걸 이제 그 하나의 그 두 개의 그 두 개의 점수와 댓글을 리스트를 만들어서 S랑 S가 스코어, 댓글은 어, 텍스트 이렇게 해가지고 S와 T로 빼준 다음에요. 두 개를 리스트로 선언할게요. 자, 그러면은 끝났습니다. 예, 얘는 이렇게 해주고 어, li.text는 점수잖아요. 그래서 점수라서 정수형으로 빼줄게요. 정수형으로 빼주고 이걸 이제 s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제일 처음 그 제일 처음이 아니고 전 시간에 그 팔 점 이상이면은 뭐라, 뭐라고요? 팔 점 이상이면은 긍정, 팔 점 어, 오 점 이하면은 부정 이렇게 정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팔 점 이상이면은 s는 어, s에다가 append 하는 겁니다. 뭐라고 append 하느냐? 팔 점 이상이면 일이라고, 긍정이라고. 어, 이걸 이제 라벨링이라고 해요. 각각의 그 데이터에 대한 어떤 속성을 정의를 하는 건데 네, 대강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대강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정확할 거예요. 굉장히 정확한 건 아니고 어느 정도 <laughs> 정확할 거예요. 자, 그리고 얘는 오 점 이 이하면은 오 점 이 이하인 경우에는 s.append 빵점 빵점 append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도저 이도저도 아닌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어, 아무 역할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겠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리고 텍스트는 여기다가 append 여기다 이렇게 텍스트 어, append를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도 텍스트를 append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아, 이도저도 아닌 경우에는 텍스트가 업데이트 되지 않도록 네, 그렇게 조절을 해주고요. 한번 get repl 한번 해볼까요? 어, 실행했을 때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일을 전달하면은 페이지가 일이 돼요. 그래서 어, 데이터를 불러왔을 거고요. 아, return을 안 했구나. 마지막에 return s, t 이게 꼭 필요하죠. 그래야 이제 마지막에 이게 return이 되면서 s에 여기 전달이 되고 t에는 이게 전달이 되니까 아주 정확하게 잘 가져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이제 수집을 해야 되는데요. 어, 수집을 할 때는 우리가 약 몇 페이지죠? 백 곱하기 천 곱하기 십을 해야 되네. 네, 백, 천 번을, 천 번을 질의를 해야 되는데, 물론 이거를 한 번에 질의를 하면 굉장히 빠르게는 될 거예요. 근데 이제 네이버가 도스 공격이라고 생각하고 막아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에 돌리면은 어, 백 퍼센트 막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천 개를 굉장히 천천히 돌려야 돼요. 굉장히 천, 천천히 돌리는 방법은 import에 time을 사용하시면은 천천히 돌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time 점 sleep을 사용해서 아, 한 번씩 쉬면서, 그러니까 총 천 초 동안 받을 거예요. 천 초면은 몇 분이죠? 어, <laughs> 몇 분이죠? 네, 천 초, 천 초, 천 초를 나누기 육십 하면은 네, 십육 분, 십육 분 동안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십육 분 동안 구천칠백 개의 댓글을 수집하는 거면 예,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어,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거를 get rep를 통해서 가져와서 얘를 불러올 거고요. 여기서는 어, i 영 번째는 없으니까 일 번째부터 수집을 할게요. 그래서 일 번째부터 수집해서 들어갈 수 있도록 어, 해주고요. 이 get repel에서 들어, 나오는 값 s와 t는 각각 받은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스코어와 텍스트를 각각의 이제 그 데이터로 담을게요. 그래서 데이터로 담고 예, s와 t를 받, 담은 다음에 s, 어, 어, 스코어에다가는 어, 이제 이 s를 더해주고 텍스트에다가는 t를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에서는 배열끼리 덧셈 연산을 하면은 두 개가 합해지죠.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합해, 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돌려보고 아마 시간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어, 좀 쉬었다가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run. 네. 아, 진행 상황을 알 수가 없잖아. 이러면 이러면 안 돼요. 왜냐면 어, 진행 상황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네, 프린트 그냥 일이라고 적, 어, 일이라고 적으면 안 되겠구나. i라고 적을게요. 그래야 이제 언제 끝나는지 아니까 end에다가는 역슬래시 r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역슬래시 r을 원래는 end에 뭐가 들어가냐면 엔터가 들어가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프린트하고 어, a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A가 엔터가 맨 끝에 들어가거든요. 이거 대신에 이제 역슬래시 R을 넣은 건데 어, 이거를 이제 사용하면은 리턴을 해서 앞으로 다시 가서 여기다가 이렇게 계속 씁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면서 엔터가 안 쳐지고 계속 앞으로만 가서 어, 뒤에 있는 글자를 지어주게, 지어주게 어, 됩니다. 그래서 요 숫자 한번 어, 제가 한번 프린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다가는 뭐라고 쓸 거냐면 어, 요청 횟수 이렇게 적어 놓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네, 제가 실수를 했어요. 어, 이십 분 돌리고 돌아왔는데 어, 여기 보면은 포맷에 이게 일 번이 아니에요. 이게 일 번이 아니고 페이지를 넣어야죠. 그죠? 당연하죠. 네, 여러분 실수 안 하셨죠? 네, 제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제가 영상 끊고 지금 다시 넣고 있는데 어, 요거 <laughs> 네, 페이지입니다. 페이지로 하셔야 돼요. 어, 저 지금 다 받았는데 어, 틀렸습니다. 다시 한번 어, 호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했고요. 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안 해도 되는데 예, 실수를 두 번이나 했어요. 어, 이거 실수, 이거 실행하고, 자, 이렇게 이거 실행해서 어, 천구백구십구에 나왔고요. 이거는 이제 그 전에 제가 작성을 해놓은 건데 이 개수를 세는 겁니다. 그래서 팔천칠백이십사 개를 획득을 했고요. 어, 이제 구천칠백 개에서 모자라는 이유는 이제 중간에 있는 좀 애매한 것들을 버렸어요. 어, 그래서 어, 좀 애매한 것들을 버렸고 지금 필요한 것만, 굉장히 긍정인 거랑 굉장히 부정인 것만 남겨놨기 때문에 몇 개가 드랍이 된 거고요. 자, 이거를 이제 어, 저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장을 하는데 어, 스코어랑 텍스트를 이렇게 저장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못생겼잖아요. 그래서 이 점 t를 써주시면 transpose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pandas는 나중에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올려드릴게요. 어, 어쨌든 pandas를 사용하셔서 저장을 하실 건데 이 저장을 할 때는 이렇게 스코어랑 텍스트랑 묶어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면은 요 모양이 됩니다. 근데 이제 모양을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퍼져 있어서 별로 안 이뻐요. 그래서 점 t를 이렇게 아래로 하시면은 요 내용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한번 내용 볼까요? 어, 영 점, 영 점짜리 어, 관람객 아웃보다 겟아웃보다 확실히 별로입니다. 재밌냐 이게? 솔직히 이게 재밌냐고. 어, 겟아웃보다 훨씬 별로인데 엄프라고 홍보를 해서 기대치를 지나치게 높임. 기대 진짜 많이 하고 왔는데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건 좋았지만 그걸 지루하지 않고 쉽게 풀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예, 풀어야지 막 그러면서 이제 욕을 하는 것 같죠. 어, 욕은 아니고 어쨌든 별로 안 좋죠. 예. 감독도 아는 듯, 네, 내용이 산으로 가서 감독도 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개연성도 없고 좀비 무비도 아니고 심령 스타일도 아니다. 네, 이 내용 보면은 뭐 대략적으로 이제 맞는 것 같죠. 예, 영 점이 이제 부정적인 의미고요. 마지막 나오면서 개벙찜, 뭔가 어, 이거는 평점이 일단 팔 점 이상이기 때문에 좋다라고 한 거고요. 그리고 아빠 졸라 웃기노, 어, 웃기다, 재밌다.
음, 네, 뭐 이런 내용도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안 올라오는 이유는 어찌 뭐 하면서 이제 뒤쪽에 또 내용이 더 나오는 것 같고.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영이랑 일이랑 적절하게 섞여 있고요. us라는 영어 저 안 봤는데 어, 욕 많이 먹네요. <laughs> 자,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욕을 이렇게 먹는 요 영화를 어, 저희가 이제 매번 요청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요걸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일단은 데이터를 디에프로 받아주고요. 네, 디에프로 받아주고 이 디에프로 받은 요 데이터 있죠? 네, 팔천칠백 개의 데이터를 어, 디에프 닷 투씨에스브이를 저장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씨에스브이로 저장된 내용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to CSV 제가 저장을 했고요. 예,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어, 잠깐만요. 자, 열었습니다. 어우, 네. 한글이 깨지는데, 한글이 깨지는 건 U- UTC 타입이 안 맞아서 그런 거고요. 어, 다시 한번 제가 텍스트로 <laughs> 열어가지고 저장 다시 할게요. 자, 이거 메모장으로 연 거고요. 메모장으로 열었을 때 이렇게 나오는데, 어, 다시 한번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고, 유티에프를 안시로 저장하면은, 어, 잘 열려요. 엑셀로도 잘 열립니다. 다시 한번 열어보죠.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영과 일로 이렇게 저장이 됐는데, 어, 여기는 이제 영과 일보다는, 음, column명을 넣어주는 게 더 이쁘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팔천칠백 개의 어, 데이터를 수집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데이터를 수집을 한 거고요. 사실 이게 원래 이게 레이블링 작업이라는 게 쉬, 쉬운 일은 아닌데 저희가 좀 간소화해가지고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음, columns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columns에다가는 여기다가 스코어랑 어, 텍스트 이렇게 전달하면은 이 여기 이름에 보면은 밑에 놓고 예, 스코어랑 이제 텍스트가 이렇게 column이 생겨요. 이런 기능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쨌든 지금은 어, 중요한 거는 예, 파일로 저장을 했다. 뭐 여기까지가 일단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은 어, 이거를 가지고 이제 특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특징을 만드는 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걸로 특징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머신러닝으로 어, 분석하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해요. 라이브러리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까지만 진행하시죠. 감사합니다.